거리고 우니까 저 문도 안 열리더라. 자동문도.
오늘 또 뭐 있나 보자.
제가 갑자기 왜 쪽쪽이에 저렇게 집착하지? 아니 생각 안 하고 쪽쪽이를 갖다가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뭐 있어, 뭐 있나 한번 찾아.
어, 머리도 못 말리고 나왔으니까 아유 애들 챙기느라 정신이 없지라지. 금방 마를 건데 뭐. 오빠는 어떻게 공감을 먼저 안 해줘? 아, 정신이 없지 정아야. 아, 그거 못 말려서 어떡하냐. 이거 햇빛 쐬서 금방 마를 거야. 이렇게 말해야지. 오빠는 어떻게 공부한 사람이 그래? 성아 코 나와? 왜 코를 그렇게 남자처럼 어디 가라니? 정아야 여기야 이러면 되지. <laughs> 나 진짜 어이없네.
어디 아는 데가 있나 싶었지.
<laughs> 몇 번 타고 가는데?
이십오 번. 이제 해외 부른 거 지났어.
거기 지나서 간다고? 어, 내 딸 배봐. 일어나지 말고 다시 잘 자, 혜선아. 어, 담요를 잃어버려가지고. 샌들 잘 샀다, 그지? 와. 오빠 소은이 아까부터 화장실 가고 싶대. 기저귀 떼니까 짐 줄어서 좋은데 이게 힘들구만. 화장실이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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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음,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. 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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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, 너무 좋지.
음, 아니, 아니, 나지.
스티커 없어 성훈아. 스티커 약국 가, 약국 가야 될 것 같은데 한국처럼 안 쌀 것 같아. 근데 어떻게 뜨거운 커피밖에 안 팔지? 외국인 또 놀래. 왜 이렇게 크냐고.
왜?
소희. 걔도 쟤는 근데 이 점 구 킬로그램로 태어났어.
응, 좋네.
얘 거의 삼 점 육 킬로그램로 태어났어. 길, 길 줄 아냐고. 아니, 뒤집는데 심지어 다시, 다시 뒤집지 못한다고. 음, 가자, thank you. 우리 너무 춥게 입혀왔나? 지금 완전 애기 또 똘똘, 똘똘 싸면서 왔던데. 심지어 침대에 털도 깔려있었어, 오빠. 케이블카야, 성훈아. 멋지지? 우와. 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? 설악산 같지 않아? 귀여워.
언제 이만큼 올랐노?
그니까. 생각보다 속도 되게 빠른가 보다. 아기 운다고 우리가 정신이 없어서 몰랐나? 어, 무섭다, 나 좀. 소은아, 보여?
아, 해봐. 옳지, 잘했어.
무서워라. 어이구.
<laughs> 이건 떨어지면 이건 천국행인데? 이거 안전한 거 맞겠지, 오빠? 음.
Das ist
오이씨. Thank you, enjoy. 와, 춥다. 아, 우와. 절로 갔네, 저쪽에. 아, 이렇게 트레킹 할 수 있는 건가? 뭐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거야?
저 위에 식당 있걸?
아, 소은아, 내려서 봐볼래? 영차, 저 앞에, 앞에 봐야지, 앞에 봐야지. 앞에. <laughs> 겁쟁이. 영차, 자, 영차, 영차, 영차. 아, 잘해. 아이고, 잘 갔네. 오, 씨, 손 새 된 것 같아, 새? 새 같다. 나 점프하면 안 돼, 위험해. 조심. 점프하면 안 돼, 위험해. 아빠 안녕, 이소은아. 아, 진짜.
어떡하지?
아니, 소은이 다 좀 좀 그러니까 오빠가 비워 먹어.
그러니까 자, 나 별로 안 먹고 싶어.
오빠 먹어. 아, 나도 이실인데. 소은이 너무 요란스럽게 먹어서 쳐다보신 거.
맛있어?
무슨 맛이야?
아크.
아, 그 맛이야. 너는 화장실 누구랑 갈 거야?
아니.
하온이 말고 엄마랑 아빠 중에 누구랑 갈 거야?
아가.
아가. 내가 머리 쓰니까 지도 이렇게 하고 싶나 봐. 어어. Thank you, 에서 danke. <laughs>
와.
와, 날씨 진짜 최고다, 최고.
어, 가자.
나 우리 이제 다시 케이블카 타볼까?
우와. 자, 슝슝슝슝.
아, 어, 마침 와 있네. <laughs> 문 닫혔당. 이런 좋아, 좋아. 소희 졸려? 물 색깔 왜 이렇게 옥색이냐?
어, lucky다 lucky. 열어주시네. 어, 어, 어. 어. Thank you. 아, 그 조식에 나오는 그 너무 딱딱한 빵 많이 먹어가지고 입, 입 다 찢어졌다, 안에.
그래, 나 그사 먹잖아.
<laughs> 아, 맛있는데 그 너무, 너무, 너무 딱딱해. 이제 훈련되면 안 아프겠지? 오빠 혹시 안고 다니는 거 좋아서 안고 다니는 거가? <laughs>
어, 별로 안 먹어.
소리가 별로 안 무겁다고? 그럴 리가 없잖아. 느낌은 이게 양조장이네. 어그비티니 뷰루 부루. 왠지 저게 부루일 것 같아. 뭐. 뭐 이거 직원들 다니는 길 아니야? 오픈 시간 잘 확인하도록 하세요. 여긴 또 못 올 수도 있겠다. 무슨 그린 지붕, 그린 지붕 먹고. 어, 여기서 먹자. 오고. 아, 너무 예쁜 자리다. 아기 의자 있긴 하던데 얘가 아기 의자 앉으려나?
글쎄.
갖고 와봐봐, 오빠. 어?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어? 왜 내 거에는?
몰라.
귀여워. 야, 자, 미래? 아, 맛있겠다. 어, 줄 거야, 서훈아, 기다려. 차라리 잘 됐다. 그지? 저기 되게 보, 번잡스럽대, 양조장.
사람 많아, 저기.
어, 그러니까.
고기, 고기.
아우.
고기, 엄마 고기.
어. <laughs> 어, 맥주 맛있네.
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한번 먹어볼게, 아빠가.
음, 맛있어?
음, 짭조름하네.
안에 고기만 발라줘. 튀김옷은 빼고. 어. 맛있어? 또 줘? 뭐 이게 라지야?
그러니까.
저 작은 거 있으면 양 적을 뻔했다. <laughs> 마트에서 <laughs> 이모님 손맛 슈니츠랑 그 기차역에서 그 데워, 데운 거 먹었잖아.
아, 옛날에 여기 와서 다 먹어봤다.
와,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 좀 잘라주면 안 돼? 다른 뭐 거의 뭐 소스. 이게 무슨 감자,
딸기잼인데, 임마. 이거는, 이거는 먹는 거지.
감자에 딸기잼이랑 먹나? 맛있다.
냠냠냠. 어, 아재. 냠냠냠.
나,
냠냠. 아재.
아유, 귀여워.
아, 아, 아.
여기가 같은 그 양조장 맥주인 거잖아, 그지? 아까 오거스트 뭐 부르 거기, 그지?
몰라, 그까진 모르겠다.
아까 그 건물이랑 똑같이 생긴 거 같지 않아?
냠냠냠냠냠.
주스 무슨 맛이야? 아.
음, 어이구. <laughs> 아유, 잘 먹네.
소은아, 이거 무슨 고기냐면 돼지고기.
고기.
어, 돼지고기.
고기, 고기죠.
어.
<laughs>
<laughs>
고기, 고기죠.
아,
짜잔.
오빠, <clears throat> 그 피자 맛집은 언제 가지? 후식으로 피자 먹을래? 피자랑 화이트 와인 어때? 과했나?
아빠 고기죠.
아, 너무 이쁘네.
<laughs> 참.
너무 이쁘네. 우리 집에 네가 제일 이쁘다잉.
한번 나는 해, 소희야. <laughs>
어, 네가 뭘 알아?
소희야, 언니보다 얼굴이 좀 더 큰 것 같지? 어떡해?
<laughs> 음, 음, 남, 남, 남.
아가야!
아, 왜, 아, 왜?
아, 왜? 아, 뭐 잘못했어, 소은아?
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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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아빠 고기죠. 고기다.
나 모차르트 초콜릿 한번 먹어보고 싶어, 오빠. 또, 또 말해야지.
똑같아.
어, 그렇지, 그렇지.
똑같아, 맛없다.
똑같아. 별맛 없어. 또 이래야지.
비싸기만 하고 맛없다.
오빠, 그런 거 하러 그냥 오는 거야.
야, 야, 가나 더 맛있어.
뭐, 그럴 리가. 그래. 한국 토핑, 편의점에 파는 토핑 요새 진짜 맛있어, 그 초콜릿. 아까 너 우유 먹을 땐 아니야, 솔직히. 얘 중간중간 간식 좀 줘야겠다, 진짜.
아빠 고기다.
야, 간식이.
여기가.
아, 그래도 먹어볼래? 모차르트, 모차르트 초콜릿 그 집에서 그 진짜 수제로 하는 집 가는 길에 있는 것 같아.
고기다. 고기다. 고기가. 고기다.
맛있나 보다, 근데. 그치? 손이 잘 먹네. 아, 그거 누구죠?
아,
돼지도.
아, 그래? 아가는?
아가네.
거기 디엠 참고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야 돼.
뭐? 깎아주라.
이털.
응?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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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. 아. 어딨어? 예쁜 식당 안녕. 에서 오나.
손 꽉 잡아.
이게 지금 오르막이라서 더 힘든 것 같아.
Wolf-Dietrich-Straße.
소나, 우리 아기띠 놔두고 와서 다시 가지러 가야 돼. 거기 식당 다시 가서 갖고 오자. 그렇게 먹어도 배고픈가? 어? 왜, 왜, 왜? 진짜 힘드시겠다, 장사하느라. 소나, 아가 거 있어요? 가보자. 이거 없으면 안 되지. 아가 잘 자. <laughs> 이 띠를 놔두고 온 거는 가라는 하늘의 뜻 아닐까? 가서 먹으라는? 가보기나 할까?
가보자.
가서 뭐 각 안 나오면 나오면 되지, 그지?
야.
어, 그래. 가자! 저 가고 싶었네. 나 벌써 느껴진다, 기운이. 술, 술에 그게 느껴진다. 뭔가 와글와글 하잖아.
가자.
소나, 웰컴. 맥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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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. 오, 우와. <laughs> 우와. 이거 뭐 안 오면 서운하네. 와, 이거 현금 장사하면 장난 아니겠다. <laughs> 일 리터 잔 안 같아, 오빠. 자연스러워. <laughs> 역시 저 아빠도 못 먹고 애기 안고 있네. 내려와, 엄마 여기 있을게. 제가 저거 혼자 못 하겠는 거야, 오빠. 소나 오빠 고마워 해야지. Thank you, danke. <laughs> 저거는 여러 번 먹는 애들이 좀 씻는 것 같아.
뿅.
서훈이 빵 사줄게. 먹으면서 가.
These rolls are only forty-two cents.
나는?